네, 요즘 로봇주 보신 분들은 다 느끼실 겁니다. 뉴스 하나 뜨면 급등하고 조금만 지나면 다시 흔들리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이 종목이 왜 움직였는지, 지금 이 가격이 어떤 위치인지 최근 뉴스와 차트 기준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에스피지입니다. 일단 이 회사는 모터랑 감속기를 만드는 회사고요. 쉽게 말해서 로봇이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부품을 만드는 회사죠. 공장 자동화나 가전, 산업용 장비가 본업이고 최근에는 로봇 관절 쪽 부품으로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회사는 로봇 전업으로 하는 회사가 아니라 이미 양산 경험이 있는 기계 구동부 회사라는 점이죠. 최근 주가가 좀 움직인 이유는 좀 명확합니다. 로봇 physical AI 관련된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이게 작년 11월 달 뉴스인데요. 에스피지, 엘지와 로봇용 고효율 액추에이터 기술 협력 이런 뉴스와 네, 1월 16일자 뉴스인데 에스피지, physical AI 확산 수혜, 로봇 감속기 실적 기여도 상승, 이런 수혜 뉴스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에스피지처럼 모터와 감속기 제어를 같이 가져가는 회사들이 좀 다시 테이블 위로 올라온 것 같아요. 이건 좀 루머로 오른 게 아니라 이제 시장 방향성인 거죠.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 게 로봇이면 이제 무조건 좋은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 종목은 언제 사느냐가 진짜 중요한 종목입니다. 네, 일단 차트를 보시면 에스피지는 이미 그 중장기 상승 추세를 한번 만들었고 지금은 고점 이후에 지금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추세선은 아직 안 깨졌고 중기 이평선 위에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과열을 좀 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싸서 관심받는 이런 구간이 아니라 좀 위에서 내려오는 중간 구간입니다. 그래서 차트만 보시더라도 이 정도면 다시 가는 거 아니냐, 아니면 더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차트만 보고 정답을 좀 말해드릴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종목에서 중요한 건 이제 다음 호재 뉴스가 뭐냐, 그래서 그 뉴스 관련해서 거래 대금이 붙는지, 그리고 어느 가격에서 수급이 반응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보셔야 되고, 정리하자면 지금 에스피지는 좀 구조 자체는 아직 살아있고 스토리도 있는 종목이지만 아무 데서나 사면 안 되는 그런 고점에 있는 위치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눌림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아니면 뉴스가 나올 때 따라가야 되는지, 이미 들고 있으면 좀 팔아야 되는지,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있으실 텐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영상 하나로 결론을 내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실시간 뉴스가 나올 때, 차트에서 중요한 가격대가 나올 때, 이건 대응을 해야 한다 싶은 구간이 오면 제가 카카오톡에서 바로 정리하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저희 카카오톡 링크 들어오시면 지금 에스피지를 좀 지켜보는 구간인지 대응해야 하는 구간인지 실시간으로 같이 대응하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좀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투자는 종목보다 타이밍이고 타이밍은 혼자 보기 가장 어렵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에스피지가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지금 위치를 정확히 인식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뭐 그래서 지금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냐 뭐 이런 질문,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카톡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론투자자문의 진영주 자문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